잠깐만요. 이거 되게 고민스러웠어요. <laughs> 이거 버킷리스트를 다시 할게요. 이게 처음 다시 하니까 이상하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정선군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의 센터장을 맡고 있는 김영미라고 합니다. 청소년들 상담, 그리고 긴급구조, 그리고 자립, 의료지원. 그러니까는 여기는 통합적으로 청소년들의 어, 음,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입니다. 음, 제가 많은 아이들을 만나봤는데요. 어, 아이들은 어, 무엇, 이렇게 무엇을 주고 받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진심을 가지고 아이들을 만났을 때 가장 아이들이 이야기도 함께 나눌 수 있었고 함께 고민도 어, 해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심리 관련된 공부는 기본이고요. 그다음에 상담에 대한 과정과 그리고 기법들도 공부를 하고요. 그다음에 상담 도구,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심리검사 같은 것들도 함께 공부를 하게 됩니다. 또 여기에서 제가 그 상담사 하면서 제일 어려웠던 게 행정일이에요. 행정일. 어, 에이포 용지를 뭔가 만들어내는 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어, 행정에 대한 관련된 공부도 열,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그다음에 어, 변화되는 청소년들의 트렌드를 조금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어, 우리 친구들이 말하는 은어라던가, 그다음에 음악, 가수, 그다음에 놀이문화, 그다음에 게임 등 뭐 여러 가지가 어, 변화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늘 깨어 있어야 된다라고, 그리고 배워야 된다라고 어, 생각합니다. 장점은 어, 변화되는 청소년들을 보면서 굉장히 제가 새로워지는 느낌이고요. 그리고 어, 그 아이들을 보면서 행복감을 많이 느껴요. 이런 것들이 저의 장점인 것 같고요. 그다음에 단점 같은 경우는 아이들을 상담을 한다고 해서 금방 변화되는 것이 아니거든요. 이 일은 어, 인풋이 있다고 해서 아웃풋이 금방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 인, 아웃풋이 좀 늦어요. 근데 그것이 굉장히 소중하다는 것을 저는 많이 느끼거든요. 그래서 단점이 그런 것들이 좀 있더라고요. 어, 상담 업무는 하루에 제가 상담을 이제 할 때 하루에 뭐 두세 건 정도 이렇게 어, 미리 어, 아이들과 약속을 하고 만나는데요. 어, 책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사람에 대한 그, 그 아이들에 대한 책임감이거든요. 그 아이들과 끝까지 내가 상담을 마칠 때까지의 저의 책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 저한테 되게 많이 다가왔었습니다.
일단은 그 청소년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절대 할 수 없는 일이고요. 또 그 아이들의 이야기들을 완전하게 수용할 수 있는 그런 넓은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곧 경청이거든요. 그 경청할 수 있는 능력이 있지 않으면 이, 이 상, 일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의 말을 잘 들어주는 어, 연습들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그 민간에서 그 만들어낸 그런 자격증들은 여러 가지가 있고요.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는 이렇게 조금 추려가는 이제 추세고요. 우리 공식적인 우리 국가 자격증에는 청소년 상담사 일 급, 이 급, 삼 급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관련 학과를 나와서 어, 사례수 스무 개, 개인 사례건 뭐 스무 사례가 있으면 이제 상급을 볼 수 있고요. 거기에 또 그 사례수에 따라서 일 급, 이 급, 삼 급으로 저희들이 어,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을 만나서 오랜 기간 동안 어, 아이들을 보면서 이렇게 변화되는 것, 어, 예를 들면 제가 처음에 이제 이 상담사로 와가지고요. 음, 학교에 굉장히 지금 말하는 학교 밖 청소년이었죠. 그때는 학교 밖 청소년이라는 어, 단어가 없을 때였어요. 근데 학교 적응이 너무 어려웠고 그, 그 학생은 학교 폭력을 당한 아이였어요. 근데 어, 학교와 저희 센터와 잘 연결이 돼가지고 아이들, 그 아이가 저희 센터에 와서 어, 계속적으로 교육을 받고 그리고 상담도 받으면서 어, 그 아이가 고등학교 삼 학년을 무사히 어, 졸업하는, 그리고 나중에 돼서는 자기가 좋아하는 뭐 제, 제과 제빵 거기에 관련된 학과에 그, 그 대학교를 가서 어, 마치고 나서 어느 날 음, 빵집에 가게 되는데 그 친구가 거기에서 선생님하고 불렀을 때 참 기분이 좋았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일들이 예, 청소년 상담사의 가장 큰 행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상담사들이 굉장한 그 스트레스가 실은 많거든요. 그래서 강원도 청소년 상담 복지센터라던가 전국 복지센터에서 힐링 프로그램을 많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하지는 못하고 있는데 그런 프로그램에 참여를 한다던가 아니면 개인적으로 저는 어, 음악을 좀 많이 듣고 책을 많이 읽는 어, 어, 그렇게 이제 스트레스를 좀 푸는 어, 경향이 있습니다.
일단은 자기 자신에 대한 컨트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내가 어, 어떤 아이를 상담을 해야 되는데 제 컨디션이 안 좋거나 어, 내가 조금 기분 나쁜 일이 있으면 그게 온전히 그 아이한테 가기 때문에 어, 자기 자신의 그 관리들이 엄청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도 이 상담사는 제가 이제 청소년들을 만나면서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어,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 사람의 마음을 만져준다는 것은 참 없어지지 않을 직업 중에 하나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어, 그 요즘 인공, 인공지능이라는 어, 이 로봇도 많이 나오고 그렇지만 사람이 하는 것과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직업 중에 없어지지 않은 직업 중에 상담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고민하지 않고 열심히 어, 공부하셔서 이 꿈을 이루시는 게 저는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참 좋은 일이죠. <laughs> 제가 이 일을 하면서 여러 가지 상을 좀 받았는데요. 뭐 장관상도 있고 도지사상도 있고 음, 그 여러 개의 상 중에서 제가 음, 사회복무요원을 어, 상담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 복무요원은 어, 다른 기관에 들어가 있다가 거기서 도저히 어, 같이 근무할 수 없다라고 이제 판단이 돼서 병무청에서는 이 아이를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엄청나게 고민하는 와중에 제가 그 청년을 이제 저희 센터에서 어, 같이 상담을 병행하면서 어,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점점 아이가 어, 좋아지고 중간에 어, 그 이탈 없이 끝까지 복무하면서 말없던, 말도 안 하고 뭔 이렇게 그런 아이가, 아니, 활발한 아이가 아니었는데 나가면서 저한테 어, 마지막에 손편지를 썼더라고요. 아, 그러면서 너무너무 이제 감동스러웠는데, 어, 거기 그 해에 병무청에서 저한테, 어, 병무청장님이 어, 상장을 하나 주셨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기분이 좋았고요. 앞으로 조금 더 <laughs> 아이들에게 어, 힘써서 그리고 마음을 다해서 어, 그리고 책임감 있게 어, 상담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 글귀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늦게 피는 꽃은 있어도 피지 않는 꽃은 없다. 어, 우리 청소년들이 어, 안개처럼 미래가 보이지 않고 그리고 현재 삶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불안한가 그런 것들이 있는데, 어, 조금 인내하는 것들, 그리고 앞으로 내가 어떤 꿈을 꾸고 있는지 그것을 어, 내려놓지 않고 끝까지 꿈을 꾸시면 언젠가는 어, 나는 그 꿈을 이룰 수 있다라고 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가장 가까이 있는 친구나 그리고 혹은 어, 부모님 또는 학교에 있는 담임 선생님, 혹시 그게 어려우면 위센터 선생님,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먼저 찾고요. 그것이 좀 어려울 때는 어, 전화로도 되거든요. 청소년 전화 일삼팔팔, 그리고 어, 정선군 청소년 상담 복지센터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또 하나요. 어, 그 카카오톡에서 어, 오픈 채팅 누르시고요. 정선군 청소년 상담 복지센터를 어, 검색하면 바로 여러분들과 우리 선생님들이 바로 만날 수 있는 창구가 됩니다. 어, 꿈은 이루어진다. 어, 저는 이것을 어, 내 가슴 속에 내 생, 머리에 늘 새기고 있거든요. 어, 여러분들이 어, 꿈이 정말 이루어질까요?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근데 어, 에이포 용지에 적었던 여러분들이 나의 꿈을 쭉 적어보시고요. 한번 어, 기대해 보세요. 그 기간이 짧은 것도 있고 길게 이루어지는 것도 있는데 이루어지지 않는 꿈은 없다예요. 어, 저도 이렇게 써보니까 이루어지지 어, 않는 꿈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지금 마음이 아프고요, 고민이 많아서 그런 꿈 생각할 틈이 없어요. 하지만 누구나 청소년기에는 누구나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거 당연한 아픔이고 고민이에요. 그거 없으면 청소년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넘어져 본 사람이 또다시 일어날 수 있다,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도 여러분들이 많이 아프고 많이 고민하면요, 어, 그만큼 나는 성숙하는 거예요. 그게 어, 내가 조금 성장하고 있구나라고, 성숙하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어, 꼭 일어설 용기를 잃지 마라. 두 번째는요, 포기하지 않을 나의 삶을 꼭 기억하고요. 언젠가는 나의 꿈은 이루어진다. 여러분들을 늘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